평화로운 학교.
면성 나는
여기 x제곱과 x 그리고 일이 있습니다. 그러던 중 학교로 들어오는 누군가.
야, 응?
상수일만 이상함을 느끼고
뭔 소리야? 야, 디엠에 집중이나 해.
그때 불이 꺼지고
야, 튀어! 내 거 가지고 와라.
도망가는 아이들. 상수일만 따로 헤어지게 되는데 어디선가 정체불명의 소리가 들려오고
열어, 저걸. 아, 빨리 열어보라고.
없잖아. 다행이다.
미분당하는 아이들.
야, 일어나봐.
너 왜 이랬냐?
너, 너 이엑스 됐어.
상수일만 사라진 걸 알아챈 x제곱과 x는 상수일을 찾기 시작합니다.
나 못 갈 것 같아.
야, 그래도 가야지. 지금 상수일 사라졌는데.
지친 x제곱을 이끌고 보건실을 찾아가는 이엑스.
선생님! 저는 x제곱이었는데
보건 선생님께 사건의 경위를 설명하는 아이들.
저는 저희 일이라는 친구도 같이 있었는데 그 친구가 사라졌어요.
선생님이 설명해 줄게. 일이 사라진 이유는 미분 때문이야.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있을 때 y는 에프엑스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기 위해선 도함수를 구해야 하는데 이 도함수는 에프프라임엑스라고 할 수 있지. 에프프라임엑스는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어. y는 에프엑스의 도함수 에프프라임엑스를 구하는 것을 미분이라고 해. 예를 들어 이렇게 너네가 있어. 이 식을 미분을 하게 되면 이렇게 돼서 일이 사라지게 되는 거지.
돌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건 바로 적분을 하면 돼. 적분이란 이 에프프라임엑스를 에프엑스로 돌리는 과정을 말하는데 부정적분과 정적분이 있어. 미분에서 에프프라임엑스가 되는 모든 에프엑스를 부정적분이라고 하는데 거기서는 적분상수 c가 나오게 돼. 그리고 에이비라는 구간이 정해진 적분을 정적분이라고 하고 이때는 적분상수 c가 없어지게 되지. 예를 들어 미분이 된 너네가 있어. 근데 이 함수를 부정적분하게 되면 이렇게 돼서 너네가 돌아갈 수 있게 되는 거야.
선생님!
저희를
부정적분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적분, 적분, 부정적분! 야, 나 x제곱 됐어.
나 이엑스야!
난 적분상수야.
와! 우리 이제 집 가자!